아. 안녕하세요, 우동이분들. 음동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말랑이랑 pop it 영상을 어플로 만드는 영상을 보여드렸잖아요. 오늘은 그거의 이 탄으로 볼 수 있죠. 그 슬라임 만들고 싶은데 재료가 없는 사람들이 봐야 할 영상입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고고싱! 이 어플의 제목은 슈퍼 슬라임 시뮬레이터. 이렇게 생긴 거고요. 그냥 앱스토어에 슬라임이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자기가 원하는 슬라임을 만들 수 있어요. 어, 저는 sand slime으로 해볼게요. 아, add clear glue. 이렇게 풀을 짜라고 나와 있네요. 그리고 퍼, pour some white glue. White glue도 살짝 추가하고요. Activator를 넣고요. Sprinkle some sand. 모래를 넣어줄게요. 섞고 색깔. 색깔은 제가 yellow 좋아하니까 yellow로 넣어줄게요. 색을 blending 해줍니다. 이거 yellow 맞나요? 연두색 아닌가? 여기에 parts는 넣지 않을게요. 이름. 한글 되나? 어? 한글 됐다. <laughs> 네, 액괴라고 이렇게 나와있어요. Let's play. 오. 콕콕이 해볼까요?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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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이럴 때가 아니지. 빨리 다른 슬라임도 만들어 봅시다. 이번엔 clear slime을 만들어 볼게요. Clear glue, 물, 액티, 섞기. 오, 완전 진짜 투명하다. 투명하니까 파란색으로. 오! Glitter만 살짝. 파란색 glitter로. 오. 뭐, 하나 더 하라고? 그냥 flower. 오. Glitter가 막 뿌려지고 있어요. Skip. Let's play. 오. 약간 뭐 먹는 소리 아닌가? 약간 이런 소리 나는데? 어, 콕콕이는 진짜 콕콕이 소리가 나요. 들어보시면.
이거는 소리가 너무 좋아서 소리 들으려고 하는 거 반인 것 같아요. 응? 이거 크런치 슬라임 제가 광고 보고 올게요. 제가 광고 보고 크런치 슬라임 할 수 있게 만들어 왔어요. 바로 크런치 슬라임. Add white glue. 크런치인데 화이트 글루를 넣어? Mix some styrofoam. 오, 뭔가 소리부터 다른데? 여기엔 핑크색을 넣어줄게요. 아무것도 넣지 않고 바로 시작. 뭐 때리는 소리가 나네요. 음. 근데 좀 징그럽게 생긴 것 같아요. 다른 슬라임도 만들어 봅시다. 클래식은 뭐지? 바로 빠르게 만들어 볼게요. 클래식은 뭔지 모르겠네요. 어머, 이게 제일 말랑말랑해 보이는데? 이거 완전 파도 쳐 보여요. 어머, 이거 뭐지? 이게 제일 재밌는 것 같은데? 오, 워터 슬라임인가? 워터 슬라임? 이렇게 출렁출렁한 거 보면 워터 슬라임일 수도 있을 것 같다. 소리도 그렇고 가만히 냅두면 금방 돌아오니까. 그쵸? 이거 좀 살짝 찰랑찰랑거리는 게 워터 슬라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슬라임을 만들 때마다 돈을 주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 get 모시기로 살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슬라임이 나와요. 저는 두 개 바꿔줄게요. 슬라임이 아니라 저는 이번엔 파츠를 받았고요. 빠르게 clear, clear 슬라임을 만들어서 눈알 파츠를 넣어볼게요. 눈알 파츠. 과연 소리가 달라질지. 눈알 파츠 두 개. 소리가 달라지나? 혹시 흔들어 볼까요? 들리세요? 어, 아, 잘못 들은 거였구나. <laughs> 아, 잘못 들, 잘못 들은 거였네. 눈알 파츠를 넣어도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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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완전 폭신폭신해 보여요. 완전 딱 shaving foam이 들어간 그 느낌.
아, 마지막으로 상자 한 번만 더 까봅시다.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뭐지? 아보카도 파츠. 아니야, 이렇게 아보카도 파츠를 주는 거구나. 그리고 개뼈다구 파츠. 이건 박수 소리 아닌가? 자, 오늘은 이렇게 슬라임 만드는 어플을 찾아왔고요. 슬라임이 없으신 분들은 아마 이렇게 만드셔도 나름 살짝? 살짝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동이분들 안녕! 뿅!